도서관 공간에서 미래를 찾다. 두 번째 도서관은 의정부미술도서관입니다. 의정부미술도서관은 미술을 주제로 전문 서비스를 하는 도서관입니다. 입구에 들어서면 오른쪽에 미술 전문 서가인 아트그라운드가 마련돼 있습니다. 아트그라운드에는 의정부에 거주했다 작고하신 고 백영수 화백이 속한 신사실파 서적, 국립현대미술관 도록 등 일만여 권의 미술 서적들이 있습니다. 일 층 왼쪽 전시관에는 고 백영수 화백의 작품과 그림책들의 원화 작품이 있습니다. 삼 층에는 작가들의 오픈 스튜디오와 미술서적 기증존이 있습니다. 이 층 일반 자료존은 벽면 서가를 최대한 활용했고 가구들의 이동도 자유롭습니다. 어린이 자료존과 일반 자료존 사이에는 매거진존이 있고요. 각 존들은 벽이나 문이 없는 열린 공간으로 구성된 게 특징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.